안녕하세요. 정이사입니다. 오늘은 인천 영종도에 왔는데요. 영종도 하면 사방이 바닷가이고 경치도 좋고 너무너무 좋잖아요. 도심하고도 너무 가깝고 이런 곳에 진짜 숨겨진 보석 같은 토지가 있어서 오늘 구경 나왔습니다. 자, 그럼 그곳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고고싱! 세계에서 가장 분주한 공항 중에 하나인 영종도, 조용한 휴식처를 찾고 계시나요? 인천 영종도의 아름다운 전원주택가를 이제 곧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숨막히는 전망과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이곳, 어, 투자 가치도 있고 전원주택을 짓거나 캠핑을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하우스 같은 거 갖다 놓으셔서요. 별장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주택수와 무관하게 어, 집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내가 별장처럼 사용하고 또 이 별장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한테 빌려줘서 소득까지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템으로 여러분을 찾아뵀으니까요. 한번 쭉 지켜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야, 여기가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한번 이제 올라가서 현장을 볼게요. 현장 전망이에요. 굉장히 멋있죠. 어, 이날은 눈이 와서 어, 지금 눈 온 풍경인데요. 이렇게 멋진 곳에 어, 별장이나 캠핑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도심하고도 멀지 않고 어, 탁 트인 전망에서 하루 정도 어, 뭐 아니면 이틀 뭐 우리 가족들이 와서 쉴 수도 있고 또 그걸로 어, 월세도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다면 어, 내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내가 사용하고 또 월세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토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 난 그런 거 싫어. 그냥 내가 쓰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와서 집을 짓고 사셔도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큰 돈 들이지 않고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고요. 아, 프라이빗한 별장을 가질 수도 있고 투자는 덤으로 따라오는 그런 지금 토지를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인천 영종도에 관심 있었던 분은 어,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희 토지는 어, 일단 토지로 판매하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기다 집을 지으면 뭐 집이 되겠지만 여기다 집을 짓지 않으시고 어, 세컨하우스처럼 그 컨테이너 박스를 갖다 놓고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캠핑장처럼 캠핑으로 사용을 하셔도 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언제든지 휴식 떠나고 싶을 때 떠날 수 있고 또 요거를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나도 사용하고 남도 사용해서 월세도 창출할 수 있게 저희가 재테크 형식으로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가 땅을 소유했지만 월세가 나온다, 이자가 나온다. 어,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저희가 팔고 있는 이 땅 주변에 복합 리조트 카지노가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금 한창 짓고 있거든요. 거기랑 아주 가까워서 어, 만약에 여기서 집을 지어서 세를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투자 가치로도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공항이 있기 때문에 공항 식구들도 굉장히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 그런 면도 있고 인천국제공항 하면 다 아시잖아요. 왕산 마리나 리조트, 용무 무일 관광단지 같은 것도 있고요. 파라다이스 카지노도 이천십팔 년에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이 여객터미널도 이천십칠 년에 준공을 했고요. 어, 그 외에도 많은 관광과 공항이 바로 옆에 있는 게 아주 큰 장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큰 장점이 있고 투자 가치가 있고 도심에 가까운 곳에 이런 자연과 더불어 할 수 있는 땅은 굉장히 많이들 찾으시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어, 인천의 세 번째 다리인 제삼 연육교도 지금 한창 공사 중에 있는데요. 영종도와 육지를 연결하는 세 번째 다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착공을 해갖고 지금 공사 구간을 두 개로 나눠서 포스코 건설과 한화건설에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다리가 또 얼마나 유명하냐면 다 지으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백팔십 미터 상공까지 올라가서 해상 전망대를 바라볼 수 있대요. 바다를 넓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외에도 수변 테크길이 있어가지고 야간에 시민들이 이 다리에서 관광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한다고 하고, 또 여기는 자전거 길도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연육교를 통해서 삼백 리 자전거 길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좋아지는 그런 영종도가 아닐 수 없어요. 저희가 가지고 온 이번 전원주택지는 총 스물네 필지고요.
토지는 한 구십 평에서 백 평 정도, 백 평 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잘라져 있고요. 평당 한 이삼백만 원대로 저렴하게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한번 답사 와보시고 꼭 좋은 위치에 좋은 자리를 미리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영종도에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이 궁금하시다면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